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 일곱 가지. 피로, 소화불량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나요? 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 지금 체크해보세요. 첫 번째, 만성피로와 무기력. 잠을 자도 피곤하다면 간 기능 저하로 노폐물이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소화불량과 식욕 저하. 담즙 분비가 줄어 소화가 어렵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오래갑니다. 세 번째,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했다면 빌리루빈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생기는 대표적 간 이상 신호입니다. 네 번째, 쉽게 멍이 들거나 코피가 자주 나요. 간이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을 제대로 만들지 못해서 생깁니다. 다섯 번째, 오른쪽 윗배가 아프거나 묵직한 느낌. 간에 염증이나 지방이 쌓이면 이런 증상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이유 없는 전신 가려움증. 담즙이 잘 빠져나가지 못해 피부 아래에 쌓이면 가려움이 심해집니다. 일곱 번째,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감퇴. 간이 해독을 제대로 못하면 독소가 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. 간 건강 미리 챙기는 게 최고의 예방법입니다.